안녕하세요. 큰세상 약초TV입니다. 자, 오늘의 약초는 달맞이 꽃입니다. 사실 달맞이 꽃 하니까 아마 여러분들 꽃이 활짝 노란 꽃이 피어 있는 그 달맞이 꽃을 얘기하는 것 같지만은 아니죠. 이제 꽃은 다 지고 없습니다. 달맞이 꽃은 사실 겨울에도 나오면 아래쪽에 이렇게 새파란 잎은 살아있죠. 요렇게 겨울에 새파랗게 살아있는 이 달맞이는, 즉 달맞이 꽃은 1년생입니다. 1년생. 2년생 되면은 이곳에서 꽃대가 올라오죠. 꽃대가 올라와서 노란 꽃을 피우고 열매를 맺고 나면은 이 식물은 이제 말라져 생명을 다 합니다. 그리고 또 그 씨에서 흐른 새싹이 올라오곤 하죠. 이러한 식물을 보통 2년생 또는 월년초라 합니다. 즉 월년초, 해를 넘긴다 이런 뜻이죠. 보통 1년생이라 부르는 것은 사실 몇 달 안에 죽는 것이고요. 그거 외에 다년생 하는 것은 1년 이상 사는 식물들을 얘기하지만은 그 중에는 주로 대부분의 풀들은 10년, 20년 사는 것이 아니고요. 2년 정도 사는 거죠. 즉 올해 나왔다가 이 녀석은 내년 결국은 생명을 다하게 되죠. 한방에서 달맞이 꽃은 월견초라하여 아주 귀한 약재로 사용하고 있습니다. 물론 꽃이 피고 할 때 지상부를 잘게 잘라 말려서 사용하기도 하고, 또한 지금처럼 이런 초겨울에 이렇게 로제트 잎으로 있는 이러한 식물들 뿌리하고 지상부를 함께 채취해서 씻어 잘게 잘라 말려서 약재로 쓰죠. 이 달맞이 꽃은 즉 항염, 항균, 소염작용이 매우 뛰어나서 요즘에는 귀한 항암약재로 사용하는 것이 이 달맞이입니다. 자, 지금 위쪽에 이렇게 아주 말라진 줄기가 가득 보이죠. 이 녀석도 사실은 달맞이 꽃의 줄기입니다.
자, 주로 자, 보겠습니다. 달맞이 꽃대, 그죠? 씨방은 우리 그 깨와 비슷하죠. 그래서 달맞이, 즉 씨앗을 채취해서 우리가 기름을 짜고 할 때도 이 덜 익은 이 씨방을 채취 깨단처럼 묶어 가지고 세워 두었다가 두면은 깨처럼 말라지죠. 그러면 털어서 그 씨앗으로 기름을 짜기도 합니다. 달맞이 유라하여 아주 귀하게 쓰고 있으며, 또한 꽃이 피고 할 때는 지상물 잘라 약용하며, 그거 외에 이 겨울에나 늦 가을에 오시면 이렇게 새파랗게 살아있는 이러한 달맞이는 뿌리와 지상부를 함께 채취 덮어서 약차를 만들어 드시거나 또는 달여서 약용합니다. 자, 달맞이 꽃 뿌리를 조금 채취했습니다. 자, 지금 현재 이 보는 이 달맞이 꽃은 식물이 1년생입니다. 이 녀석은 지난 여름쯤에 자라서 내년 겨울쯤이면은 이제 완전히 말라질 겁니다. 자, 이 뿌리를 자, 뿌리 보이시죠? 뿌리가 상당히 굵습니다. 요 뿌리를 잘게 잘라 말려서 약용을 하기도 하고요. 또한 뿌리와 지상부를 함께 잘게 썰어 말려서 달여 드셔도 좋습니다. 고혈압, 당뇨가 있는 분도 이 달맞이 뿌리 잘 활용해 보십시오. 또한 평소에 혈전이하여 혈액 속에 아주 끈적끈적한 핏덩어리가 뭉쳐 떠다니시는 분, 주로 우리가 건강검진하면은 나쁜 콜레스테롤 수치가 많이 나오는 분 있죠. 이런 분들 이 달맞이 뿌리 잘 활용해 보십시오. 아마 피가 깔끔해질 겁니다. 저는 한국전통약초연구소 교수입니다.